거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일단 제목부터 딱 느낌이 옵니다. 자, 기막힌 정말 차량 운전자들의 황당한 행동 지금부터 보시죠. 자, 갬성 가득 전구까지 달고 말이죠. 아, 이 반짝반짝 이 지금 사진이 나올 텐데, 예, 아, 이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캠핑일까요? 그런데 이게 뭐예요? 장애인 주차구역? 아하, 이거. 자, 이거 보니까 이거 보안관 그건데 이거 여기 초등학교? 초등학교 주차장, 그것도 장애인 주차구역에서 지금 갬성 캠핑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아, 양 변호사님, 한 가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이거 영화 구타 유발자들 촬영 현장이라고 해주세요.
그 영화가 언제적 영화인데 그걸 여기서 찾으세요. 그러니까 이 사진을 찍으신 분도 너무 기가 막혀서 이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그냥 길을 지나가다가 초등학교 주차장에 왜 밤중에 불빛이 반짝이지 하고 보니까 저 초등학교 주차장에서 이른바 차박이라는 걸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 사람들이. 근데 그것도 이중으로 황당한 거예요. 초등학교 주차장에 밤에 모닥불까지 피워놓고 차박을 하는데 그 와중에 또 하필이면 장애인 전용 주차장을 또 왜 찾았을까요? 아마 거기가 비었나 보죠. 하지만 황당한 일이고요.
아하.
저거 엄연한 불법입니다. 요즘 이제 야영이라든가 뭐 차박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취사와 야영은 엄격히 정해진 구역에서만 하셔야 하고요. 그냥 그걸 떠나서 상식적으로 왜 학교에서 저래요?
아, 왜 저러고 사실까요? 예. 또 다른 사진 함께 보시죠. 자, 여기 보면 말이죠. 하얀색 SUV. 근데 도로가 아니라 백사장 같아요. 아, 바퀴가 아주 제대로 푹 빠졌습니다. 예, 모래 제대로 꽂혀서. 자, 그런데 이 정도는 말이죠. SUV가 아니라 그냥 SUV 할아버지라도 쉽게 빠져나오기가 힘들 것 같은데. 자, 백 변호사님.
네.
아, 또 이건 또 무슨 지경, 뭐 무슨 조화일까요?
저러면 못 나오죠. 저게 도대체 왜 저기까지 차가 들어가게 된 걸까 궁금하신 분들 있을 텐데 이게 지난 17일에 온라인 커뮤니티에 속초 근처 구난구조 가능한 분 없을까요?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저 차의 차주로 보이는데 아무 생각 없이 제가 보니까 속초 백사장 안으로 저 SUV 차량 몰고 들어간 겁니다. 근데 들어는 가는데 나오질 못해요.
아,
나오질 못해서
내 차는 달릴 수 있을 거야.
네, 들어는 갔는데 거꾸로 나오질 못하는 겁니다.
5%도 가능할 거야. 아,
그래서 급히 이제 보험사에 출동을 요청을 해서 보험사가 왔는데 뭐 보험사라고 뾰족한 수가 있겠습니까? 못 나갔죠. 그 뒤로 차를 견인해야겠구나 해서 소방서 연락을 했는데 소방서에서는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새벽 3시쯤에 사설업체에도 문의해봤는데 거기서도 도움받을 수 없었고 그래서 이 차주 저 좀 도와주실 분 없을까요? 라고 올렸다가 욕만 많이 먹고 저 차는 도대체 그 뒤로 어떻게 됐을까 좀 궁금해지네요.
아, 저 후기를 좀 아시는 분들은 좀 저희한테 연락 좀 주세요. 아, 세상에 저거 빠진 거 119에다 그냥 연락해가지고 저거 빼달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119. 양심도 없다 진짜.